저는 문경에서 상산차관에서 행주를 하고 있는 남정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보이차라는 음료를 가지고 같이 시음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이차는 약 한 5300년 전부터 중국의 신농씨에 의해서 독초를 먹고 거기에 대한 해독제를 찾던 중 이 풀 저 풀을 먹고 나왔던 게 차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차들이 계속 후손들을 위해서 전해져 내려왔죠. 그리고 삼국지에 보면은 또 차에 대해서 많이 거론됩니다. 특히 보이차 앞면에 보면은 유비가 어머니한테 선물하기 위해서 차를 사가지고 선물했던 걸 알 수 있으며, 그 뒤편에는 제갈공명이 운남에 맹획을 포획하러 갔을 때 그 산중을 가던 중 병사들이 피부병과 눈병이 났을 때 그럴 때만 해도 특별한 약이 없으니까 차를 끓이고 우려서 먹이고 발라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치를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지금도 가면은 운남 보이시에 로타리에 제갈공명 동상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제갈공명을 신격화시켜서 1년에 한 번씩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래에 와서는 758년경에 유구가 다경이라는 책자를 차의 책으로서는 처음 편찬함으로써 후세까지 잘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인해서 보이차를 알게 되었고, 국내에서도 많은 학가들이 차에 대해서 토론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에 차를 한번 즐기면서 가까이 건강도 관리하고, 지금 같은 시기에 이런 차를 같이 접함으로써 내 건강도 보호하고 가족 간의 대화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이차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음료입니다. 너무 맹신해서도 안 되고 보이차는 차일 뿐이지 약은 절대 아닙니다. 무엇을 몸에 안 좋다고 낫기 위해서 차를 드신다는 것은 금물이라 하겠습니다. 이것은 음료만으로서 그냥 즐기면 좋겠습니다. 차를 즐기는 것은 내 몸에 와 닿아야 됩니다. 다른 타인에 의해서 좋다고 마셔봐야 나중에 내가 몸에 안 좋다는 걸 알면은 도로 더 좋지 않은 일이 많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젊었을 때 몸에 알레르기, 두드러기가 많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차를 먹음으로써 몸이 따뜻해지니까 그런 두드러기가 없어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관지 같은 것이라든지 호흡기 질환에도 따뜻한 음료를 마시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이 사라지곤 했습니다. 특히 이제 남자들은 술을 많이 마시는데 이럴 때 위와 장 같은 게 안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술을 적게 마시기도 하지만은 차를 많이 마심으로 인해서 항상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차가 주는 매력은 퇴직을 하거나 혼자 있을 때 무료하게 보낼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차를 마심으로써 시간도 즐겁게 보내고 또한 나의 취미도 하나 만들고, 그리고 차를 즐기는 분이 계신다면은 대화도 많이 나누고 그런 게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 이제 시간이 안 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차를 드심으로 인해서 두세 시간은 나도 모르게 진짜 흘러갑니다. 상당히 차를 마셔보면은 많은 시간들을 내가 활용을 잘 할 수 있고 또 다른 분들께 배려하는 마음도 넓어집니다. 그런 걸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시간이 너무 잘 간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요사이 플랭크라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합니다. 그런 운동을 하게 되면 시간이 너무 안 갑니다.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차에 관해서는 이제 누구나 나한테 와닿아야지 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2000년도부터 차를 즐겼습니다. 처음에는 도자기를 문경이 도자기 고장이 되다 보니까 찻사발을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흐르면서 어차피 도자기는 차를 마시려고 하는 거니까 뒤에 2000년도 초반부터 보이차를 접하게 됐습니다. 보이차를 접하면서 한 점 두 점 모으다가 나중에는 좀 양이 많아지니까 2010년도부터는 집사람이 보이차와 도자기 사랑이라는 상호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 역시 더 차를 많은 양을 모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니까 그 차에 대한 효력도 느끼겠고 오래 묵힐수록 보이차는 좋다는 것도 그때 알았습니다. 지금은 퇴직하고 다시 이제 이 차관을 같이 돌보면서 시간을 같이 보내니까 너무 좋다는 것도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차들을 소장하시다 보면은 관리가 상당히 소중합니다. 특히 내가 먹는 음식이라 생각하면은 잠시라도 나쁜 환경에서 놔둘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평상시엔 괜찮은데 장마철에는 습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숙차 같은 경우에는 장마철에는 선풍기나 제습기 같은 거를 틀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 차 맛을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겨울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 온풍기라든지 보온을 하기 때문에 차가 많이 마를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햇빛 보이는 쪽에 실내 온도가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 창고 쪽으로 두면서 환기를 아니면은 공기를 많이 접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누구나 그러하듯이 이제 이 차라는 것은 다 호불호입니다. 특히 이 차는 나인데 좋아 이런다고 그 차가 다른 사람한테 좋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마시기 좋은 차는 대체로 지인들이나 손님들한테도 드시기가 괜찮은 거였습니다. 보이차 중에서도 고수차들, 이런 차들은 좀 손님들이 정말로 이게 좀 그런 차산에 따라서 좋은 차냐 아니냐 이런 것도 많이 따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런 거를 모를 때는 브랜드 위주로 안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브랜드에서도 고수차나 이런 쪽으로 차를 많이 생산해서 출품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 모를 때는 표기사항이 명확한 것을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이제 맛은 좋지만은 너무 비싼 것보다도 저렴한 차부터 서서히 접해가면은 금전적이나 품질 면에서도 그렇게 내가 손해본다는 느낌 없이 차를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차 생활을 하면서 내가 즐길 수 있는 차들을 시간이 지남에 따라 많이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보관상으로 상당히 문제가 됩니다. 어떤 분들은 옹기에 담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종이 박스에 담을 수도 있고, 서로가 생각이 다릅니다. 그럴 경우에는 일단은 햇볕이 들지 않는 환경에서 방 바닥에서 50cm 이상 좀 차이나게 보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책꽂이나 아니면 찬장 같은 곳에 넣어두어서 항상 환기가 잘 되도록 공기가 자연산소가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보관하는 것은 항아리에 넣었을 경우에는 분기별로 아래 위 위치를 바꿔주는 것도 좋겠습니다. 박스상으로 보관하실 경우에는 그 습이 자연스럽게 밀치고 당기고를 하겠지만은 항아리 같은 경우에는 1년, 2년, 3년이 지나면은 혹시 항아리 아래면에 있는 거는 습을 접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비싼 차라든지 좋은 고수차들은 습기가 같이 접하면은 드시기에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분기별로 자리를 바꿔주시면 좋겠습니다. 차를 드실 때는 아무래도 그냥 빈속에 드시는 것보다 식사하시고 30분 내지 40분 뒤에 차를 접하면 좋겠습니다. 요사이 이제 약을 드시고도 30분 뒤에 드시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유는 그 뒤에 바로 약을 잡수시면은 우리가 식사한 뒤에 있는 영양소 이런 게 약으로 인해서 다시 배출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 역시 또한 똑같습니다. 그런 차에도 카페인이라든지 폴리페놀 이런 성분이 있다 보니까 좋은 성분도 있지만은 안 좋은 성분도 있습니다. 이런 걸 대비해서 항상 차를 드실 때에는 식후 30, 40분 뒤에 드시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특히 홍차 같은 거 드실 때는 필히 이제 홍차에는 카페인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다식을 비싸고 멋진 이런 것보다도 비스켓이나 요즘 집에 있는 그 빵이라도 작은 거라도 하나씩 드시면서 그렇게 해서 차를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차는 항상 혼자 드시는 것보다 두 사람, 세 사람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특히 찻자리에서는 별로 나쁜 말이 없습니다. 항상 상대방을 높이 주고 칭찬하고 좋은 소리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차 기물 그런 걸 자랑을 많이 합니다. 그럴 때는 서로 아, 좋은 거구나 이렇게 하면서 대단하다 같이 칭찬해주고 이러면 차 맛이 더 좋겠죠. 그리고 또 차라는 것은 꼭 나만 가지고 있는 이런 차를 마시는 것보다도 상대방이 또 가지고 오는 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거 가져왔을 때는 같이 시음하면서 참 좋은 차네. 그리고 다음에도 또 우리가 같이 그런 찻자리를 하면은 항상 행복한 찻자리가 저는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차를 사서 마시는 그런 것보다도 어느 이제 차를 좋아하는 가정에는 묵혀둔 차들이 많습니다. 그런 거는 한 해 넘어갈 때라든지 아니면은 장마가 끝난 뒤에 이럴 때 한 번씩 끄집어내서 다시 그 차 맛을 보면은 나도 모르게 황홀감까지 더할 겁니다. 이럴 때는 참 차 보관 잘했다, 이런 것도 서로 한번 칭찬해주고 서로 차담을 나누시면은 더 좋은 찻자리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즐거운 찻자리가 될 때는 항상 웃음이 만발하고 또 그 차에 대한 또 품평도 서로가 높여주는 게 됩니다. 이럼으로 해서 우리 차인들의 품격도 높아지고 시민의식도 높아지리라 생각합니다. 저희 상산차관은 집사람이 옆에서 보이차와 도자기 사랑을 같이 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1, 2분 거리에 상산차관이라는 곳을 운영하고 있고요. 특히 저들은 이제 지역의 실정에 맞게 문경의 브랜드인 찻사발을 많이 소장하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차는 어디나 가서 다 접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저들은 차별화된 육보차를 좀 많이 소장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이 숙차에서 조금 미심쩍다 싶으면은 육보차를 많이 문의합니다. 이럴 경우에 육보차에 대해서는 저들이 좀 안내를 충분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라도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고요. 그리고 찻사발도 저들이 제가 직장생활 하면서 30년 이상 소장한 것들이 많으니까 언제라도 오셔서 구경하시고, 또 저들이 지역에서 도예를 하시다가 2000년도 초에 작고하신 그 서성길 선생님 작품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작품들도 이번 그 찻사발 축제 때 문경을 찾으시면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고 차도 한잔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